안녕하세요. 즐거운 집밥 시간 설국입니다. 오늘은 밑반찬으로 빠지지 않는 멸치볶음과 오징어채 볶음을 해볼 거예요. 바삭한 멸치볶음과 말랑한 오징어채 볶음을 맛있게 해봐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멸치볶음 재료 소개입니다. 멸치 국그릇으로 하나, 간장, 맛술, 물엿, 참기름, 깨가 필요합니다. 먼저 멸치의 비린내를 없애주기 위해 마른 팬에 멸치의 수분을 날려주는 작업을 합니다. 저는 중약불로 해서 오 분 정도 볶아줬어요. 멸치가 노릇하게 되었을 때 기름 두 큰술을 넣고 멸치를 볶아줍니다. 이 작업은 멸치를 더욱 바삭하게 만들어줘요. 약간의 기포가 생길 때 불을 끄고 맛술 한 숟가락, 간장 한 숟가락, 골고루 양념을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섞어줍니다. 그 다음으로 올리고당 세 숟가락을 넣고 불을 센 불로 켜서 약 십 초 정도 골고루 볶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불을 끄고 참기름 한 숟가락과 깨를 적당히 넣고 섞어서 마무리해줍니다. 다 먹을 때까지 바삭한 멸치볶음 완성됐어요. 그럼 다음으로 오징어채 볶음을 해볼게요. 재료로는 오징어채, 마요네즈, 간장, 설탕, 올리고당, 다진 마늘, 맛술, 깨를 준비해주세요.
오징어채는 촉촉한 식감을 위해 미지근한 물에 한번 헹궈주세요. 헹궈낸 오징어채에 물기를 짜고 마요네즈를 한 바퀴 돌려서 묻혀주세요. 팬에 간장 하나, 설탕 하나, 올리고당 반 숟가락, 다진 마늘 반 숟가락, 미림 한 숟가락을 넣고 양념을 먼저 볶아줍니다. 이때 타지 않도록 약불에 해주세요. 설탕이 다 녹았으면 미리 버무려둔 오징어채를 넣고 볶아줍니다. 오징어채 하나하나에 양념이 스며들 수 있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양념이 오징어채에 스며들었다면 불을 끈 후 깨를 적당히 넣고 섞어주면 끝! 부드러운 간장 오징어채 볶음 완성되었어요. 오늘 저녁 메뉴는 간장 오징어채 볶음과 멸치볶음을 만들어 봤는데요. 쉽고 간단하게 밑반찬을 만들어 두면 밑반찬 걱정 없이 며칠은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오늘 저녁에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 그럼 다음 집밥 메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